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옥이맘이에요. 오늘 제가 이제 분갈이 하면서 드릴 말씀도 있고요. 어, 분갈이 하면서 예, 말씀드릴게요. 오늘 분갈이 할 아이는 어, 라자아가요. 라자아가인데요. 제가 이제 흙은 다 떨어놨어요. 여기 새 포트를 여기다 합식할 거예요. 그래서 흙도 여기다 채워놨고요. 아, 말씀드릴 건 뭐냐면요. 어제 어, 모란장 연다고 했잖아요, 제가요. 어, 근데 오늘 다시 지금 어, 변동됐어요. <laughs> 성남동에 이제 확진자가 두 명이 또 나왔어요. 오늘 성남동이 바로 이제 모란장이 성남동이에요. 그 모란장 근처에 사람이 그렇게 어, 그 병에 걸렸나 봐요. 그래서 모란장 아주 이제 문 닫기로 했대요. 오늘 또 이제 다시 그래 결정을 했다네요. 그래서 제가 또 전화를 넣어봤어요. 근데 진짜 그렇다네요. 그럼 뭐 어떻게 해요? 이제 이거는 뭐 수시로 변하는 거죠 뭐. 이거 어제는 모란장에 그래 확진자가 없었으니까 이제 연다고 했는데 이제 갑자기 또 그렇게 됐네요. 그래 이제 영상 보시고 내일 이제 절대 장에 오지 마세요. 이거 언제까지 갈지는 모르겠어요. 이거 뭐 또 내일이 어떻게 될란지 앞날을 모르니까. 저도 확실히 뭐 오늘 또 아, 문 연다고 해도 가고픈 마음은 별로 없었어요, 진짜. 사람이 이거 뭐 그런 병 걸리면은 뭐 산이 죽니 하는데 그거 알고 누가 진짜 좀 걱정은 되더라고요. 더 잘 됐어요. 우리는 저 어디도 못 나가니까 이제 있는 다육이나 바라면서 보면서 그냥 다육 생활 해야 되겠죠. 어쩔 수 없네요. 이거 라자 아가인데요. 쌍두를 샀는데 이래 제가끔 뿌리가 다 따로 있고 붙지도 않았어요. 아마 이거 같이 이래 했던가 봐. 여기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여기다 싹 올려놔 볼까요? 아, 요거는 좀 밑에 가서 좀 붙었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? 일단 요거 한쪽에 하나 요 꽂아 넣는 거는 뿌리가 구부러지면 안 되니까 잘 해야 돼요.
싹 밀어넣고, 이거 열에 붙었던 거예요 원래. 그래서 옆에다가 심어주고, 요거 두 개는 이렇게 하고 절로 또 하고. 예. 이거 화분이 별로 나는 이거 마음에 안 들어. 밑에가 너무 좁고 쬐또 하고 위에 넓고 잘 넘어지려요. 이거 조심해야 돼. 이제 요거 두 개 여기다가 이렇게 하고, 그 또 그런 소리 듣고 모란장에 막 그런 소리 뉴스에 나왔어요. 여기 저거 성남동에 두 분이 또 그런 판정이 났다고. 또 걱정되는 거예요. 모란장 뭐 속였나 그래서. 그래서 또 전화해 봤더니 정말 확실하네요. 어, 모란장이 폐쇄됐다나 뭐 어찌되나 뭐. 그래도 노점상은 안 해도 그냥 이래 가게에는 한대 한다 그러더라고요. 노점상만. 우리 이거 다육이 뭐 꽃시장 뭐 안에 그 있잖아. 노점 상은 다 이제 폐쇄됐대요.
그래 하시고 제가 이제 수시로 알아볼게요. 알아봐서 이제 소식 전하도록 할게요. 어쩔 수 없네요. 어제 뭐 올린 것도 뭐 내 개인적으로 그것도 아니고 어, 그렇게 됐네요. 어, 갑자기 그런 병이 이제 성남동에까지 뻗었으니까 아유, 큰일 났어요 이거 진짜. 당분간은 이제 외출도 금지해야 되겠고. 어, 중간에 하나 더 있으면 좋겠는데 가서 하나 더 사와야 되겠는데 이거 어슬퍼요. 왜 이렇게 어슬프지? 어, 중간으로 다 모아야 돼. 제가 영상에 그 코로나, 코레, 코로나 바이러스 그거 넣지 말라 그랬는데 영상에 제목에 그렇게 연 사람들 또 있더라고요. 제 영상을 끝까지 안 봤나 봐요. 끝까지 본 분들은 아실 텐데, 아, 제목 달 때 조심해야 돼요. 영상 지금 뭐 많이 찍어놔면 필요 뭐 있습니까? 수익 창출되면 이제 그런 거 다 배제되는데. 노래 같은 것도 잘 알아보고 넣어야 돼요. 노래도 저거, 어, 그거 되는 걸로, 그건 뭐라 그러나. 갑자기 말할랑가 또 다 잊어버렸네. 저작권에 안 걸리는 걸로 알아보고, 어, 알아보고 넣으셔야 돼. 저작권에 걸리면은 다 그거에 이제 빨간 딱지 붙고 뭐, 뭐 저작권에 걸렸다고 뭐 노란 딱지 붙고, 어, 뭐 말 한마디 잘못해도 그러고 그래요. 조심하면서 영상도 찍고 해야 돼요. 이쁘죠?
오늘 여기는 하루 종일 비가 쪼록쪼록 내리고 있네요. 아, 봄비치고는 좀 많이 오는 것 같아요. 날이 해 정말 시국이 우스스하니까 그냥 날도 꾸리꾸리하고. <laughs> 예, 오늘 이거 음, 정말 이쁘게 잘 심으신 것 같은데요. 어떠세요? 가운데가 좀 비었어요. 하나 더 있으면 좋겠어요. 하나. 예, 하나 더 있으면 좀 가위로 싹 제껴서 하면 되는데 이제 돌로 싹 고여줘야 될 것 같아요. 좀. 이제 전화번호 아는 분들께는 또 직접 전화해서 제가 가르쳐 드려야 되지. 아, 시장 안 난다고. 네, 오늘 영상 이제 어, 이만 할게요. 어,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어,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